최근 기업의 글로벌 트렌드를 보면 기업이 이윤 추구 활동만 열심히 해서는 영속할 수 없다는 반성들이 이어지고 있고, 자본주의 자체를 완전히 새롭게 해야 한다는 자본주의 리셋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동반성장, 저출산, 바다숲 조성, 그리고 청년 취창업, 벤처 플랫폼, 글로벌 모범 시민과 관련된 조직의 대표님들을 모셨습니다. 이렇게 여섯 분의 대표님들을 모시고 포스코가 기업 시민을 진정성 있게 실천해 나가겠다는 다짐을 하고자 합니다.